고용노동부 장관직을 사퇴한 김문수 전 장관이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. 내일 국회에서 출마 선언을 할 예정인데 이후 국민의힘 입당 절차를 밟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은 서울 광화문에서 대선 출마 출정식을 열었습니다. 정직한 사람들의 시대로 나아가겠다며 국민통합 대개헌을 추진해 제칠 공화국을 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도 비주류의 기적을 만들겠다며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은 정치개혁을 주제로 강연을 하며 본격적인 공개 행보에 나섭니다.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는 오는 십 일 국회 본청 앞에서 출마를 공식 선언할 예정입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은 오는 십일 일 시장직을 사퇴하고 십사 일 대선 출마 선언을 예고했습니다. 일찌감치 개혁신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이준석 의원은 오늘 선관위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진보당에선 강성희 전 의원과 김재연 상임대표가 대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유월 삼 일 치러지는 조기 대선의 후보자 등록일은 오월 십 일부터 십일 일이며 선거운동은 오월 십이 일부터 이십이 일 동안 펼쳐집니다.